우리는 언젠가 누구나 이 세상을 떠나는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순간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질문을 드려보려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방식의 장례를 선택하시겠나요? 현재 우리 사회에는 다양한 장례 방식이 존재합니다. 전통적인 가족묘에서부터 도심 납골당, 그리고 최근 주목받는 수목장, 자연으로 돌아가는 해양장, 그리고 장기기증 후 자연 환원까지. 그 중에서 저는 수목장이라는 방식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하늘을 향해 뻗은 나무 아래 고인은 흙이 되어 자연과 하나가 됩니다. 무언가를 남기기보다 자연으로 되돌려 보내는 가장 조용하고도 따뜻한 이별이 아닐까요? 당신은 어떤 이별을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전통의 가치, 가족과의 연결, 혹은 환경을 위한 마지막 선택. 삶의 끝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싶은지 진심 어린 이야기라면 어떤 답이든 괜찮습니다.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삶을 더 깊이 이해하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짧은 영상이 당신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장례 방식을 선택하시겠어요? 이처럼 삶과 죽음, 그리고 자연을 잇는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